세상에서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크리스천이라고 부르죠. 크리스천이라는 말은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 베드로를 부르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셨죠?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신실하게 믿고 따라가다 보면 그 사람은 나중에 어떻게 된다? 사람 낚는 어부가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즉 우리 크리스천에게는 주변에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들한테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해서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는 이 아름답고도 신비스러운 역사가 그의 삶 속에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셨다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는 12 제자를 두 명씩 짝지어서 보내셨을까요? 왜 한 명씩 따로따로 보내지 않으시고, 한 명씩 보내면 12군데 보낼 수 있잖아요. 근데 12 제자를 두 명씩 보내면 6군데밖에 못 보내는데 왜 예수님은 둘씩 보내셨을까요? 이에 대해서 여러 견해가 있는데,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성경이 요구하는 증인의 최소 숫자가 2명이기 때문입니다. 구약 신명기 15절 보면 사람이 법적으로 증명을 받기 위해선 증인이 필요한데 그 증인은 한 사람 가지고는 안 돼요. 객관적으로 입증되려면 최소 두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이제 구약의 전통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배경에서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어쩌면 훗날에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한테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 저는 전도받은 일이 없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증인을 부르시는데 한 사람을 부르시지 않고 두 사람 이상을 불러서 말씀하십니다. 이들이 전도하지 않았느냐? 즉 두 사람 이상이어야 객관적 법정 증거가 되기 때문에 이를 위해서 두 사람씩 짝지어 보내셨다. 이런 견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사람씩 짝지어 보낸 것은 믿음의 공동체로서 서로를 격려하기 위해서입니다. 전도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한 사람이 넘어질 때 다른 사람이 붙들어 일으켜 세워줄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해요. 즉 서로를 위로하고 서로에게 힘이 되며 서로를 격려하기 위해서 두 사람씩 짝지어 보내셨다. 그런 견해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 두 사람씩 짝을 지어 보내신 것은 제자들의 인격적 성숙을 위해서다. 이런 견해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에는 12제자가 어떻게 짝을 져가지고 전도에 나갔는지 그런 내용이 나와 있지 않지만 마태복음 10장에 보면은 두 사람씩 짝지은 이름이 나와 있어요. 먼저 시몬 베드로는 그의 형제 안드레와 짝을 이룹니다. 그리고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는 그의 형제 요한과 또 짝을 이뤄요. 다음으로는 빌립과 바돌로매가 짝을 이루고, 그 다음은 도마와 세리마태가 짝을 이루고, 그 다음에는 알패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가 짝을 이루고, 마지막으로 가나나인 시몬과 가룟 유다가 짝을 이룹니다. 이 중에서 시몬 베드로와 안드레, 그리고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은 아마 환상적인 짝이었을 거예요. 둘이 형제로서 같이 쭉 자라왔기 때문에 대화가 잘 통하고 서로 보조를 맞추기가 쉬웠을 겁니다. 하지만 가나나인 시몬과 가룟 유다는 서로 어울리지 않는 짝입니다. 가나나인 시몬은 어떤 사람이냐면 질럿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격렬한 열심당원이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과격 진보 진영에 속한 운동권 사람이었어요. 예? 로마 정권 전복을 위해서 막 열심을 내다가 예수님의 부름을 받고 예수님을 따라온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또 가룟 유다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나쁜 쪽으로 손익 계산이 아주 빠른 매우 이기적인 배신자였습니다. 이 가룟 유다를 보면서 시몬은 고민을 많이 했을 겁니다. 음흉스럽게 손익만 계산하는 그 유다와 함께하면서 저 유다를 내가 어떻게 가슴에 품어야 할까 고민을 많이 했을 겁니다. 그는 유다를 보면서, 그리고 유다를 위해 기도하고 다독거리는 과정을 통해서 그 시몬의 인격은 굉장히 성숙했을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마음이 맞아야만 성숙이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마음에 안 맞는 사람과 짝을 이루어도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참고 또 용서하는 법을 배우면서도 성숙이 일어나는 겁니다. 비록 생각과 관점이 달라도 서로 참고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또 서로를 용서하는 가운데 신앙은 더욱더 깊어지고 인격은 더욱 아름답게 다듬어지게 되는 거죠. 이것은 오늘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드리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주님께서 의도하신 교회는 진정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는 것입니다. 인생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고 삶의 역경과 환희를 함께 나누면서 그리고 실패의 상처도 함께 나누면서 서로 위로하고 서로 격려하면서 함께 일어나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나아가는 공동체, 그 아름다운 공동체를 주님께서는 원하시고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이렇게 이제 12제자를 두 명씩 짝을 지어서 전도 여행을 보내시는데, 보내시기 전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여행을 위해서 지팡이와 신발 이 두 가지만 가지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당시 시대적 배경에 따라서 해석을 해야 되지 오늘날에 그대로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좀 곤란합니다. 오늘날 전도자들이나 선교사들, 이 말씀에 보니까 지팡이와 신발만 가지고 가라고 했으니까 이 두 가지만 가지고 가야 된다, 이렇게 말하면 그건 잘못이죠. 선교지에 가면서 어떻게 지팡이와 신발만 가져가요? 양식도 배낭도 <laughs> 또 필요한 돈도 두 벌 옷도 있어야 되죠. 그렇게 문자적으로 해석할 것이 아니죠. 그러면 이 지팡이와 신발만 가지고 가라는 말씀은 무슨 의미일까요? 그것은 당시 팔레스타인 지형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쉽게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 해발 750m 정도 되는 곳에 예루살렘 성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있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차를 타고 한 30분만 내려가면 사해바다가 나와요. 금방이죠, 30분. 사해바다가 나오는데, 그런데 이 사해바다는 어떤 곳이에요? 이 해수면 sea level을 기준해 볼 때 자그마치 마이너스 421m, 해수면보다도 421m가 더 낮은, 아주 세계에서 가장 낮은 지역이에요. 이 가장 높은 곳과 가장 낮은 곳, 이 사이에는 아주 험한 길이에요. 광야도 있고요. 그냥 험한 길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런 데를 다니려면 뭐가 제일 필요하겠어요? <laughs> 지팡이가 필요하고 또 신발이 필요하죠. 샌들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 지팡이와 신발만 가지라는 것은 정말 최소한의 준비만 해라. 정말 필수적인 것들을 그것들을 가져가고 그 이상은 가져가지 말라. 그런 뜻이죠. 그럼 왜 그 이상은 가져가지 말라고 하십니까? 그것은 전도자한테 너무나 많은 것이 있으면 거추장스럽기 때문입니다. 전도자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한 삶이에요. 심플 라이프입니다. 전도자들이 전도하러 나갈 때 의지할 대상은 돈이나 양식이나 자기들이 가진 물건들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께서 주신 권세이고 믿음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가진 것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해라. 지팡이와 신발만 있으면 뭐를 더 의지하겠어요? 하나님만 의지해라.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 있을 곳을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너희 쉴 곳을 제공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더하시죠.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여기 누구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머물라 하신 것은 이 집 말고 다른 데 더 좋은 곳이 없나 두리번거리며 찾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래야 됩니까? 제자들이 전도를 나가는 목적은 편안한 여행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뭐예요? 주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인데 어느 집이 더 편하게 쉴 수 있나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또 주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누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전도자한테는 환영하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거절당하는 것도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예요. 혹시라도 전도를 나가는데 예상치 못한 냉담한 거부를 당하더라도 이것 때문에 놀라거나 기분 나빠하지 말라고 미리 말씀해 주신 거예요. 예방주사를 놔주신 거죠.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은 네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도 해석을 잘해야 되는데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해석해가지고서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가정에서 나오면서 그 집 문 앞에 가지고 그냥 발에 먼지를 막 진짜 <laughs> 떨어버리는 그런 행위를 하면 안 되죠. 이렇게 하는 것은 올바른 말씀 적용이 아니에요.
여기서 먼지라는 것은 죄악의 상징으로서 세속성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거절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사람들이 말은 하지 않지만 그들 속에 숨겨져 있는 가장 중요한 동기 중 하나는 죄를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죄를 사랑하기 때문에 복음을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복음을 받아들이면 자기가 즐겨하는 그 죄를 더 이상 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갈등을 하는 거죠. 죄 때문에 복음을 안 받아들여요. 이런 의미에서 발의 먼지를 떨어버린다. 이것은 뭡니까? 나는 당신의 죄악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죄에 동참할 수 없습니다. 라는 것을 확인한다는 의미입니다. 사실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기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들 마음속에 있는 그 죄악이 예수님을 거부하게끔 이렇게 하고 있어요. 우리는 그 죄악의 먼지가 우리에게 달라붙지 아니하도록 발의 먼지를 떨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게다가 귀신은 또 우리가 전도하는 것을 제일 싫어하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를 시작하면 귀신들은 우리의 전도를 방해하고 또 우리를 공격합니다. 막 귀신이 공격할 때 이때 우리는 당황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 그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사용해서 귀신을 쫓아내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시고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그 이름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귀신을 제어할 수 있는 권세가 있습니다.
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러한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귀신이 방해하고 공격할 때 이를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의지해서 귀신을 제어하고 쫓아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절망에, 그 어둠에 갇혀있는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줘서 그 사람이 소망의 빛을 바라보고 그 어둠 속에서 영광의 밝은 빛 가운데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인도를 해줘야 됩니다. 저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중요한 이유 중 하나라고 믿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성도로 삼으신 이유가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이것이다.
그리고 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진정 훗날에 하늘에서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는 신앙의 참 영웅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다들 보셨겠지만 예전에 그 타이타닉이라는 그 영화가 있었죠. 전 세계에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몰고 온 영화였습니다. 그 영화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막 조바심을 가지고 또 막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것은 그 비극 속에 나타난 영웅들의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거기에는 많은 영웅들이 나오죠. 사랑하는 여인을 위해서 자신의 그 마지막 목숨을 내어놓고 그 여인을 살리는 제프라고 하는 주인공, 그도 일종의 영웅입니다. 또 침몰하는 배를 끌어안고 마지막까지 침착하게 그 키를 붙들고 배와 함께 침몰하는 캡틴 스미스 함장도 일종의 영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그 긴박한 그 상황 속에서 어떻게든 사람을 살려보려고 이 구명보트에다가 사람을 실어주고 뭐 끝까지 노력하는 그 선원들, 그들도 영웅들입니다. 그러나 제가 영화 속에서 지금도 잊혀지지 않은 가장 감동적인 그런 장면은 마지막 순간까지 악기를 붙들고 음악을 연주하던 악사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다른 것은 영화였기 때문에 각색된 부분이 많지만 그 밴드팀의 단장 월레스 히틀리는 실제 크리스천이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영화에서 그는 밴드를 플레이하면서 끝까지 침착하게 사람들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그리고 찬송 연주를 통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하늘의 거룩한 소망을 두도록 그렇게 자꾸 촉구를 합니다. 그는 사실 전도를 하기 위해서 이 화려한 무너질 수 없는 배, 그 배에 타서 대서양을 횡단하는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진해서 그 배에 탄 악장이었습니다. 그는 그 혼란한 판국, 사람들이 공포를 느끼고 다들 낙심하고 절망하고 두려워하는 그 절박한 상황 속에서 무너질 수 없는 배라고 착각하고 그 배에 소망을 두고 탔던 사람들한테 자기의 팀 멤버들을 격려하면서 마지막 장엄한 음악을 연주하면서 계속 소리쳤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의지하십시오. 그를 가까이 하십시오. 그가 소망이십니다.
여러분, 그때 그 연주된 음악이 어떤 음악이었죠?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이었죠. 다 같이 한번 찬송하실까요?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월레스 그는 그 음악을 들려주면서 끝까지 외쳤다고 그래요. 예수 그분을 의지하십시오. 그를 가까이 하십시오. 그가 소망입니다. 사람들은 마지막 침몰해가는 그 뱃속에서 그가 막 간절히 외치는 그 메시지를 듣습니다. 그는 실로 그 화려한 무너지는 세상이라는 배 안에 타고서 소망의 근거를 잘못 착각했던 사람들, 그래서 이 세상이 무너지자 아무것도 기댈 수 없는 사람들한테 예수가 참 소망임을 선명하게 알려주었던 신앙의 참 영웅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역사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나타나야 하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주위는 인간이 만든 화려한 배, 무너질 수 없는 배라고 착각하고 거기에 소망을 두고 그 배에 탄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의지했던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사회도 무너지고 가정도 무너지는 비극들을 우리는 여기저기에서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시대 속에서 우리 또한 월레스의 그 메시지를 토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를 가까이 하십시오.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정말 모든 것이 무너지는데 무너지는 세상에서 무너질 수 없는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붙들고 그 그리스도를 가까이하고 그리고 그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참 신앙의 영웅적 삶을 우리 또한 살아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왜 제자를 부르셔서 둘씩 짝지어서 보내셨을까요? 무엇 때문에 필요한 것 이상은 갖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그리고 무엇이 그리 절박하고 급하기에 제자들한테 너희들은 각 동네를 다니면서 사람들한테 회개하라고 회개할 것을 전하도록 이렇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마찬가지로 왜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부르셔서 당신의 제자로 삼으셨을까요? 성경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말씀합니다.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소망이시고 생명이신 예수님을 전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참 소망과 생명을 갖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모쪼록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날마다 선포함으로 많은 사람들이 우리 때문에 소망을 갖고 우리 때문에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는 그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풍성하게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